족구와 족구대한민국 족구 대TV 실시간 또는 편집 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승민. 자, 박서후 잘 밟아줬고요. 자, 이번에는 신혜성, 잘 살렸어요. 까다로운 볼을. 밟고 찍어 때리면 잡히죠. 이준석 잘 잡았습니다. 자, 움직인 거 김성길 많이 잘 받았고요. 오, 이태빈! 야, 집요한 수비를 방금도 보여줬어요. 점수가 된 줄 알았어요. 아, 이태빈 어느새 그걸 잡아내네요. 와, 저기 가운데. 저죠. 도리도리 해야 되나 봐요.
4분 잠깐 대기요.
자, 이제 이번에는 원마인드까지 같이 송출되고 있습니다. 자, 김성길 올렸고요. 박서후가 발코로, 자, 그냥 평이하게 서브를 줬고, 자, 정석희. 제가 알기로는 신혜성과 박서후가 호크마에 같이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높은 타석을 깎아서 놓은 거. 그러나 정석희 잘 들어왔고 잘 읽었습니다. 툭 건드려서 놓은 거. 자, 한번 공격해 볼까요? 좀 높아요, 공격이. 공격이 높은 게 아니라 세터의 공이 높았죠. 방금은 구질이 높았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살짝 높은 것 같아요. 그런 점이기도 합니다. 강해요. 서브 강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깎았어요.
축구단 3세트.
정석희의 장점입니다. 잘 봤습니다. 흔들렸어요. 자, 리시브가 흔들렸고, 자, 김성길 다시 한번 강하게 때린 거 정석희 걷었지만 계속 이어가서 늘고 있습니다.
김일환 선수.
자, 와, 이승민 봤어요. 보고 달렸지만 안타깝게도 구질이 더 빨랐습니다. 가운데, 오, 이준석! 와, 리바운드에서 나오는 빠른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공격수들은 순간적인 힘을 더 많이 줘야 되고, 그리고 체력전도 갈 수 있고요. 또 최전부 선수들이기도 합니다. 꺾어 때렸죠. 차라기보다는 축구는 돈이 되는 스포츠이고 거기에 파생되는 많은 직업군이 생기니 전문적으로 파고드는 사람이 없는 거. 정청식 감독님께서 요번에 창단이 있어서 해주면 고맙겠다 해서 평소에 또 친분이 있어서 할 수 있던 선수가 최전부에 허남영과 박서후 이 두 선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끌어찼죠. 이제 각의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고, 더군다나 회전각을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거기에서의 수비의 교란도 많이 사용하는 그런 박서후 선수의 공격 패턴이 있기 때문에 한 단계 더 올라갔다 표현이 맞다라는 생각도 저도 같이 보태고 있습니다. 자, 정석희 때려야죠. 그렇죠. 그러나 이승민, 좀 김성길 이동 세터 좋아요. 잘 붙였고, 와, 와, 이준석 받아냈어요. 야, 저걸 봤네요. 이준석 대단합니다. 야, 김성길 났어요. 아, 늦었죠. 아, 다시 한번 정석희. 그러나 이승민, 아, 김우석 늦죠. 와, 진짜 이 프로 점수라고 생각했는데 저와 정 감독은 대단합니다. 아, 역시 수비 잘 좋아요. 이태빈 집요하게 아마 볼 겁니다. 이태빈 선수도. 신혜성, 아, 때린 거 그러나 때려줘야죠. 그냥 쉽게 주면 안 되는 거죠. 자, 아, 신공격. 와, 이 수비가 좋으니까 박서후가 하지 않는 공격들을 합니다. 정경기에 저런 공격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지금 합니다. 자, 이승민 잘 들어오면서 받았어요. 잘 때리고 잘 받았습니다. 아, 이번 안쪽이 이쪽 저쪽 코트에서 공들이 공격수들이 강하다 보니까 카메라 삼각대가 맞아요. 다시 한번 이준석, 아, 정확하가. 자, 이승민의 서브, 이준석, 자, 머리로 쭉 밀어서 신혜성, 아, 좋아요. 먹어야죠. 아, 그러나 이게 꽂아버리면 채공 시간이 길기 때문에 잡혀요. 아, 그렇죠. 이렇게 꽂는 공격보다는 밀어치는 공격이 이제는 점수의 대세입니다. 오, 김우석! 그러나 경기에 비해 수비 싸움도 같이 여러분들 이준석과 김우석, 이태빈과 이승민, 박서후와 정석희 또 오네요. 자, 신혜성. 아, 자, 그러나 공격은 다시 진천런으로 신혜성과 김성길 볼 수 있습니다. 이준석 받았어요. 아, 예, 들어왔어요. 자, 신혜성. 아, 좋아요. 아, 틀어 때렸어요. 아, 김우석. 아, 추워지고 있어요. 초봄이라. 저는 이 경기를 마지막으로 중계를 그만하겠습니다. 아, 그냥 넘어간 거 정석희. 자, 걷어줬고 김성길 보냈어요. 아, 이뻐요. 그러나 그냥 넘어갔네요. 자, 신혜성. 아, 이뻐요. 공이 이뻐요. 아, 이런 요구가 있죠. 그런 요구, 그런 니드에 공격수는 화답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이 최전부에서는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신혜성. 아, 한 번 더 바운드를 해서 때릴 수 있게 해주네요. 시간을 주는 맞춰서 우리 중계도 진보합니다. 발전합니다. 자, 다시 한번. 아, 이거는 뭐 점수예요. 그러니까 들어오면서 발이라도 됐죠. 아마도 발이 늦는 선수들은 발을 대지 못했을 거고 쫙쫙 흐르고 있습니다. 자, 서브 좋아요. 네트 맞았지만 좀 흔들렸습니다.
와, 좋은 공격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리시브 좋아요. 아, 정석희도 이 적절함이 어느 정도 이게까지는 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다시 한번 이거는 언제, 자, 다시 한번. 야, 잘났어요. 김성길 잘 들어왔지만, 자, 김우석. 그러나 이준석 반응했고요. 김우석의 넘어차기 공격을 반응했던, 아, 그런 끈을 잘 본인의 각을 잘 알고 잘 활용했던 정석희입니다. 툭 온 거, 신혜성 좋아요. 플레이 시키네요, 계속. 자, 다시 한번 이태빈, 그렇죠, 잘 갔어요. 와, 이태빈 집요한 수비. 이태빈, 아, 집요함이 몇 개를 잡아냅니다. 그렇죠. 이제는 집중보다는 집요해야 돼. 보십시오, 이 집요한 수비, 이태빈의 집요한 수비. 아, 좋아요. 이런 집요한 수비를 하고 있는 성진건설입니다. 다시 한번 박서후. 와, 또 뛰고 있어. 와, 이런 공격을 잘하는 공격수들이 잘하는 공격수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좋아요. 주냐, 그 리시브된 거를 공격수가 공격하기 좋게 누가 더 보급해주냐, 세트의 싸움인 것 같아요. 와, 보십시오. 이태빈, 아, 자리 지키고 있었어요. 돌았어요. 아, 둘 중에 하나죠. 잘 걸렸어요. 정석희, 그러나 김우석 틀어진 거 2단 바로 세팅한 거. 자, 왼발로 때렸지만 이준석 잘 대응했습니다. 와, 그러나 됐어요. 이승민 뒤로 뺐어요. 그냥 넘기는 진천. 자, 점점 경기는 타오르고 있습니다. 정석희 짧게 끊어쳤죠. 와, 이승민 와우, 잘 받았어요. 자, 넘어차기. 박서후 선수가 좀 멀 때에는 넘어차기를 해요. 자, 다시 한번 정석희가 가운데 이승민 들어오면서 잘 받았고요. 자, 오늘은 보드라고 손짓했죠. 그대로 보냈어요. 와우, 그러나 범실이 나왔습니다. 각을 좀 더 빼려고 했기 때문에 네트에 맞았네요. 높이는 맞았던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다시, 아, 오, 이번에는 혜성이가 걷었고 이준석, 그러나 이태빈 넘어지면서 넘겼어요. 야, 이 수비 좋았고, 7, 계속해서 평평하게 갑니다. 아, 박범주님이 아주 해설과 함께 정말 박진감 넘치네요 해주셨네요. 족구공이 자, 방금 자 이렇게 해서 19대 18. 모르는 거다. 19대 18에는 모르는 거예요. 이걸 잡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야, 이준석 됐어요. 아, 그러나 만드는 그런 수비 조합이고, 신혜성의 세터 여러분들 보시면 어떻습니까? 아주 좋아요.
아, 좋아요. 순간적으로 공을 끌어오거나 순간적으로 공을 이제 그 드라이브성을 넣어가지고 끊어올 수 있거든요. 그걸 만들어낸 신혜성의 세팅입니다. 마지막 점수 가운데를 갈라가면서 21대 19로 이 진천 런이 이 박.